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이캐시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이캐시는 이전에 시장에서 소외된 상황이었지만 강한 반등을 통해서 기다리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이낸스가 드디어 이캐시에 대한 추가적인 마진 지원을 발표했는데요. 앞으로 이캐시에 대한 거래가 활발해질 것이 기대가 되는 순간인데, 하지만 지금 이캐시 주요 라인을 이탈하고 있어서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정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중요한 라인 딱 두 라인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에 디파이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이캐시는 지금 삼각수렴 형태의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팔 일선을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하락하지 않을까 그 우려 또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지속적인 매도 물량이 체크가 되고 있어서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참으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반등 구간, 안 그래도 이전에 쌍봉 구간이었던 안 그래도 이전에 쌍봉 구간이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최소한 안착하는 거 보면서 매매 끌고 가셔야 된다 했습니다. 소통방에서 이 구간 이탈하는 순간부터 비중을 축소하면서 하단에서 다시 한번 재매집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최근에 반등, 제가 이전 영상에서 패턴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 결과 주요 라인을 안착했지만 다시 한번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줬지만 또다시 이탈하는 모습이 나타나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패턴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아무리 못해도 근시일에 이 구간만큼은 회복해줘야 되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영 점 영사오이 원과 하단에 있는 영 점 영삼구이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아무리 못해도 이 라인만큼은 회복해야지 다시 한번 상승 구간 잡아갈 수 있는 자리고요. 특히나 double bottom 만들고 다시 한번 역헤드앤숄더 만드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때는 매수세가 좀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만큼 회복하는 거 봐줘야 된다는 거고, 만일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한다 그럼 일단은 보라색 라인에서 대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이 라인 안착했을 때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상단에 있는 녹색 라인과 그리고 안착하지 못했던 상단에 있는 주황색 라인만큼만 안착하는 흐름이 나타나줘야지 앞으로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리스크 정확하게 체크하시면서 매매 끌고 가신다면 충분히 수익 가능하세요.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까? 어느 라인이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이 라인 안착했을 때는 상단에 있는 이 구간들 정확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했을 때는 하단에 있는 보라색 라인에서 일단 대기해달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캐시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